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민등록지에 사업자 등록을 한 사업자분들을 위한 세무관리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집에서 사업하시는 분들 모두 주목! 삼 분 안에 핵심만 쏙쏙 뽑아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. 첫째, 사업자 등록은 어디서든 가능해요. 집 주소로도 오케이. 사업자 등록증은 주소지당 하나씩 발급되니 참고하세요. 혹시 비상주 사무실을 이용하신다면 우편물 수령에 신경 써주셔야겠죠? 둘째, 사업자 등록 방법. 홈택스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. 간편 인증으로 로그인하면 더욱 편리하답니다. 집 주소로 신청할 땐 특별한 제출 서류가 없을 수도 있다는 점. 셋째, 사업자 유형 선택. 간이과세자와 일반 과세자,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? 연 매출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 예상되거나 간이과세가 불가능한 업종이라면 일반 과세자를 선택해야 합니다. 넷째, 세무상식. 부가가치세, 종합소득세 등 기본적인 세금 신고는 필수. 사업 시작 전에도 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며 미리 세금 계산서를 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. 다섯째, 사업자 미등록은 금물. 미등록 상태로 사업을 하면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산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. 꼭 사업자 등록을 해주세요. 여섯째, 홈택스 활용. 사업자 등록 상태 조회는 물론 세무 관련 민원도 홈택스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. 세법 해석 신청, 고충민원 신청 등 다양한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증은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해서 구글 드라이브 등에 업로드해두면 관리하기 편리하겠죠? 그리고 사업하시려는 업종에 필요한 허가, 신고, 등록 대상인지 꼭 확인해보세요. 기업지원 플러스 홈페이지나 정부이십사에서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사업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세금 관련 궁금한 점은 무료 세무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그럼 성공적인 사업 운영을 응원합니다.